안녕하세요. 오늘은 운전자라면 꼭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 바로 자동차 보험 침수 대응과 보상 이야기입니다. 해마다 폭우가 반복되면서 자동차 보험 침수 사례가 크게 늘고 있죠. 막상 겪으면 순서가 헷갈립니다. 지금부터 자동차 보험 침수가 어떤 의미인지, 현장에서 무엇부터 해야 하는지, 보상은 어디까지 가능한지 차근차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핵심부터 말씀드립니다. 자동차 보험 침수 상황을 만나면 시동을 즉시 끄셔야 합니다. 재시동은 절대 금지입니다. 재시동으로 손해가 커지면 보상에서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문을 닫고 전원을 완전히 끄고 안전한 곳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보험사 견인을 부르시고 지정정비업체로 입고를 요청하시면 됩니다. 이 단계를 빠르게 밟는 것이 자동차 보험 침수 대응의 절반입니다. 현장에서 증거를 남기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차량의 내면을 차례로 촬영합니다. 물 높이는 타이어 중간선 도어 하단 같은 기준과 함께 담습니다. 실내는 매트 시트 하부, 트렁크 바닥 스페어 타이어 웰까지 찍어두세요. 계기판 경고등이 켜져 있으면 전원만 켜서 사진을 남기고 다시 끕니다. 주변 통제선과 안내방송 유무도 영상으로 기록하면 좋습니다. 이 자료는 나중에 자동차 보험 침수 보상에서 사실관계를 증명하는 핵심 근거가 됩니다. 이제 접수입니다. 통화할 때는 짧고 명확하게 말씀하세요. 차량이 침수되었고 재시동은 하지 않았다고 알립니다. 현재 위치와 사진 확보 여부를 말하고 보험사 견인과 지정정비업체 입고를 요청합니다. 자기 차량 손해 가입 여부와 자연재해 보장 문구 확인도 함께 부탁합니다. 대차가 필요하시면 바로 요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은 약관 확인입니다. 증권에서 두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첫째, 자기 차량 손해 가입 여부. 둘째, 자연재해나 침수 관련 보장 문구 포함 여부입니다. 외관이 멀쩡해 보여도 전기 배선과 커넥터 내부에 수분이 남을 수 있어 반드시 정비소 점검을 거쳐 판단하셔야 합니다. 자동차 보험 침수는 겉모습보다 내부 진단이 중요합니다. 간단한 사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하주차장에서 SUV가 무릎 높이까지 잠긴 상황을 가정해 보죠. 운전자는 재시동을 하지 않았고 현장 사진을 충분히 남겼습니다. 견인 후 입고에 점검했더니 배선 하네스와 제어 모듈에서 수분이 확인되었습니다. 수리비가 차량 가액과 비슷해 전손으로 정리되었습니다. 대차는 약관 범위 내에서 제공되었고 절차는 비교적 빠르게 끝났습니다. 빠른 판단과 명확한 증거가 결과를 바꾼 전형적인 케이스입니다. 반대로 노상주차 중 하천 범람으로 실내만 젖은 세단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내장재와 시트 하부 배선 교체로 분손 수리가 진행되었습니다. 수리기간이 길어져 대차를 사용했지만 감가손해 담보는 미가입이어서 별도 보상은 없었습니다. 이 경우 교환 사유와 오염 부위를 사진으로 받아두어 분쟁을 줄인 것이 좋았습니다. 자동차 보험 침수는 수리 품질과 문서화가 체감 만족도를 좌우합니다. 전기차와 하이브리드의 주의점도 짚겠습니다. 고전압 시스템 경고등이 보이면 접근하지 마시고 안전거리를 유지합니다. 견인 기사에게 고전압 안전을 먼저 고지하세요. 원칙은 동일합니다. 재시동 금지, 증거 확보, 보험사 견인. 이 순서를 지키면 불필요한 위험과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핵심 체크를 한 번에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시동 금지, 재시동 금지. 둘째, 사진과 영상 확보 기준선이 보이게 촬영. 셋째, 보험사 견인, 지정 정비업체 입고 요청. 넷째, 자기 차량 손해와 자연재해 보장 문구 확인. 다섯째, 대차 또는 교통비 옵션 점검. 여섯째, 교환 부품 목록과 교체 사유를 사진으로 문서화. 일곱째, 전손 여부가 나오면 잔존가와 인도 절차를 신속히 진행. 마지막으로 갱신 전에 꼭 보실 포인트입니다. 침수 관련 보장 문구, 대차, 일수, 감가손해 담보, 면책 사유. 이 네 가지를 비교, 도구로 나란히 확인해 보세요. 자동차 보험 침수에 대비한 담보는 강화하고 필요 없는 특약은 정리하면 효율이 좋아집니다. 가격만 보던 시절에서 내 생활과 차량 사용 패턴에 맞춘 구성으로 넘어갈 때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자동차 보험 침수는 멈추고 찍고 부르고 확인하면 됩니다. 멈춘다는 건 재시동을 끊는 일입니다. 찍는다는 건 기준이 보이는 증거를 남기는 일입니다. 부른다는 건 보험사 견인과 지정 정비소를 요청하는 일입니다. 확인한다는 건 자기 차량 손해와 자연재해 보장을 점검하는 일입니다. 이 네 줄만 기억하시면 위기 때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내용이 자동차 보험 침수 대응의 기준을 잡는 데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자세한 자동차 보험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에 차통령 검색해 보시기를 바랍니다.